와, 야, 누가 이 개를 버려놔가지고 보여요? 어, 누가 이렇게 개를 버려나가.
제로사태 휴트리 나쁜 거 밝혀졌노 키키을.
들개들이. 아유, 쫄타 쪼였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야, 너 여기서 혼자 뭐해? 아유, 임마 발발 떠는 거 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엄마, 이 발발 떤다. 아유, 씨, 이 개를 누가 여기다 갖다 버렸어? 아이고, 좋아한다. 아이고, 좋아한다. 아이고, 좋아한다. 아이고, 좋아한다. 야, 잠깐만, 너 여기 있어봐. 일로 와봐. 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? 일로 와봐. 너 여기 있어봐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봐. 너 여기 잠깐 좀 있어봐. 알았지? 강아지야. 아, 일로 어디 갔어? 강아지야.
하돈까자쿠나 배고프니까 온 거야 냄새 맡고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어, 너 어디 갔다 왔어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임마, 이거. 아유, 가만히 앉아있는 거 봐, 이거. 밥 달라고. 어우, 야, 씨, 미쳤다, 씨.
하돈까자쿠나 헉.
밥 달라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 봐. 아, 진짜 이거 버리고 한 새끼 진짜 두드려 맞아야 되는데, 진짜. 아, 욕하게 만드네. 일로 와, 일로 와.
하돈까자쿠나 넌 살았다 아지야. 베스 귀엽다.
잠깐만, 밥 먹고 있을 때 좀 볼게요.
순우리말 키웠네. 순우리말 백 퍼센트 키운 개다.
여러분들, 이거 좀.
하돈까자쿠나 안 눈물 날 것 같아.
아, 씨, 기다려봐. 내가 사료 더 가지고 올게.
강자 배신자 배 홀쭉한 거 봐요. 순우리말 허겁지겁 먹노. 하돈까자쿠나 허겁지겁 먹어우. 하돈까자쿠나 유우우.
일로 와, 일로 와.
강자 배신자 배 엄청 고팠네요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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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밥 먹어, 밥 먹어. 밥 먹자. 일로 와, 일로 와.
하돈까자쿠나 일단 데리고 가서 입양 다 알아보자우. 베스 배가 진짜 고팠는갑다.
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일로 와, 일로 와, 밥 먹어, 밥 먹어.
하돈까자쿠나 아고 이뻐라.
이 귀 뒤에 찐득이 붙은 거지, 이거? 이게 뭐 붙은 거지, 이거? 떼면 떼, 이 찐득이 같은데?
하돈까자쿠나 사람 좋아하네. 순우리말 으르릉 안거리노.
어. 이,
강자 배신자 집 가면 뜨신물에 씻기야겠네. 하돈까자쿠나 안 보여. 베스 강자 오늘 천사로 보이네.
어, 잠깐만, 이 귀 뒤에 뭐가 있는데 이게 곪은 건지 뭔지를 봐야 되거든요.
얘 얼굴에 뭐가 잔뜩 났네.
순우리말 오빠가 가져왔어요.
응? 일로와. 이쪽으로 와. 일로와, 닦아야 돼, 너. 일로와, 일로와. 사료 여기다 주고. 야, 일로와봐. 야, 일로와. 밥 먹어. 밥 먹어. 밥 먹고 있어. 너 여기서 밥 먹고 있어봐. 어, 밥 먹고 있어. 너 여기 있어봐. 여기, 여기 있어봐. 내가 갔다 올게.
하동까자쿠나 길에 떨어진 거 위험해 보여. 우. 씨나인 고객 아마마프다 유.
어.
씨나인 고객 쳐다보는 거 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리 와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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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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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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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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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일로, 일로, 야, 차 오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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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, 죄송합니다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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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.
강자 배신자 있어봐 하니 않는 거 봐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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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유 마마파.
가, 가, 간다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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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하동가자쿠나 저봐 저봐.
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차 오잖아. 아유.
순우리말 걍 데려가.
어? 이 내 차에 실리려고 하겠나?
하동가자쿠나 떨어진 사료 위험.
어? 잠깐만, 얘 내 차에, 내 차에 실으려고 하겠어? 이거 싸줄게.
하동가자쿠나 납치하자 않다니까.
응.
순우리말 키키키키키키키을. 강자 배신자 납치 키키키키을.
어, 차에 납치했어요. 어, 납, 납치.